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텔레칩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텔레칩스 지금 시간에서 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내일 또 갭이 많이 뜰 텐데 그래도 이슈를 달고 갭이 뜬 상태에서 그래도 꽤 중요한 의미 있는 자리에서 갭이 떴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일 무조건 잘 지켜보셔야겠는데, 자, 뉴스 먼저 한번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차트적인 분석, 수급적인 분석 전부 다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텔레칩스 뭐 때문에 올랐느냐? 자, 미국 레이더 기업 아우라에 전략적 투자를 했었다. 전략적 투자를 했다. 계약을 단행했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엠오유가 아니고요. 계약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그리고 본격적으로 우리 레이더 기술 더욱더 박차를 가하겠다라고 하는 건데요. 조금 자세하게 보시자면 이렇게 계약을 한 이유가 있겠죠. 뭐 때문이냐? 기존의 레이더가 전파 간섭에 좀 취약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imaging, 인식률이 좀 낮아가지고 굉장히 위험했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을, 이러한 한계를 극복했기 때문에 앞으로 자율주행 레벨 쓰리 진입에 앞서가지고 이런 단점은 상쇄하고 장점을 뛰어넘는 이런 새로운 포지셔닝을 가져가려고 지금 계약을 했다는 거죠. 최근에 자율주행 관련해가지고 사람들 관심도가 많이 떨어졌어요. 왜? 기술력은 정말 뛰어나게 계속해서 발전을 해나가고 있는데 사실 자율주행이라는 게 그 책임 소재가 사실 문제가 되거든요. 기술이 없는 게 아니고 지금도 서울에서 부산까지 자율주행에서 갈 수 있는 기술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일 퍼센트라도 사고가 날 경우에 그 책임 소재를 누구한테 묻느냐, 그리고 이러한 것들에 대한 해킹에 대한 위험성 등 마치 그거라 보시면 되죠. 자, 비행기가, 비행기가 사고 나가지고 죽을 확률과 자동차 사고로 죽는 확률, 뭐가 더 클까요? 자동차로 죽는 확률이 월등히 큽니다. 그죠? 그런데 자동차 같은 경우는 내가 막 순간적으로 잘 피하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신호도 잘 지키면 그래도 내가 피할 여지가 있는데 비행기 같은 경우는 그냥 얄짤없이 타고 있으면 무조건 사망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불가항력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른 그러한 무서움, 공포죠. 자율주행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손 놓고 있었는데 그냥 갑자기 이게 말도 안 되게 급발진돼가지고 사고가 났다. 그로 인해서 사망까지 이르게 된다. 너무나 무섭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정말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그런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율주행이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관심도가 떨어졌다라는 건데, 반대로 이러한 오차까지도 잡아낼 수 있을 만한 기술이 진정 완성만 된다면 그 회사가 세계를 제패하겠죠. 지금 전 세계 에이아이 반도체 쪽을 싹 다 제패하고 있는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 대표 회사 엔비디아처럼요. 불과 일, 이 년 만에 미국을 대표하는 회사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전에도 높긴 했지만요. 얘기가 좀 길었는데 텔레칩스 자율주행 관련된 기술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그 입지 위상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차트적인 흐름도 너무 좋은데요. 자, 일봉 차트 조금 자세하게 분석하기 전에 자, 월봉 차트, 주봉 차트 먼저 설명드리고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요. 지금 계속해서 지금 그런 기대감들이 반영돼서 주식은 먼저 선반영의 산물이다. 선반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고점 잘 뛰어넘어주고 차량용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반도체 관련 이슈 붙여가지고 또 올라오는 것도 많거든요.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셔도 확연히 보이시는데 이러한 전고점 부분을 완벽하게 뛰어넘어주고 눌려준 다음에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충분히 조정을 소화하면서 저점을 올려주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차근차근히 위쪽 매물대도 지금 소화해 주려고 이런 매집봉 띄우고 올리고 다시 한번 윗꼬리 띄우고 밑으로 내리 깐 다음에 다시 잡고 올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텔레칩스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아주 좋은 성장성 있는 회사다라고 보여지면서, 하지만 좀 있으면은 이러한 일목균형표 구름대 맞닥뜨리게 돼요. 그래서 이, 맞, 이 구름대를 어떤 식으로 지지받아주는지가 또 중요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수급도 같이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오늘 개인 창구 쪽에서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외인 쪽에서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죠. 그리고 상업펀드도 미리미리 들어왔는데 시간에서 상을 간다. 이렇게 미리미리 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주식 같은 경우는요, 전부 다 정보 다 세고 있어요. 내부자 거래 너무나 흔하죠. 그래서 우리도 같이 해먹자 이겁니다. 같이. 그죠? 이런 개인 창구 통해서 미리미리 다 들어온 흔적도 충분히 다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내일 어쨌든 갭이 뜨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갭 뜨면서 추가적인 거래대금 많이 터질 텐데요. 자, 기본적으로 텔레칩스의 끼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한번 슈팅 주고 눌렸다가 슈팅 주고 눌렸다가 슈팅 주고 눌렸다가 또 슈팅 주고 이러한 형 계속 반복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슈팅 줬을 때는 무조건 눌릴 때 잡아보셔라라고 제가 말씀 다 드린 겁니다. 그죠? 대신 시간폭과 가격폭을 조금 더 길게 보실 수는 있어야 돼요. 왜? 한번 내리깔 때는요, 한 달 내내 내리깔면서 내려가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올라갈 땐 불과 이틀 만에 전부 싹 다 털어버리면서 올라간다. 그죠? 내일 갭이 뜰 겁니다. 갭이 뜰 거지만 앞에는 매물대가 꽤 있어요. 앞에 매물 꽤 있고 지금 일목균형표 구름대까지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내일 요 물량대 다 잡아가지고 올라가려면 좀 쉽지 않습니다. 시황적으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슈팅 나온 것 자체가 굉장히 고무적인 거기 때문에 충분히 눌릴 때 잡는다면 다시 한번 큰 상승 먹을 수가 있을 텐데요. 제가 이러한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전부 다 분석해드리지 않습니까? 지금 일 년선 올라오고 있고 육 개월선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즉 앞에 있는 매물대 잡아먹어준다면 추가적인 상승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가 있을 텐데, 자, 이러한 환상적인 매수가 그리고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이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